제27회 청소년 의회교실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19년 제27회 청소년 의회교실 도전 골든벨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경기도의회에 참여하면서 주제 안건 발표를 맡았는데요. 실제 본회의가 이뤄지는 본회의장에서 제안을 직접 하고 저의 제안이 찬성과 반대로 토론까지 이루어지는 모습을 직접 보았는데요. 그 과정이 너무 신기했고 이제 뜻깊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앞으로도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의회 화이팅! <laughs>
진짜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고 제가 직접 의회를 체험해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 배웠던 것들을 직접 실행할 수 있어서 더 큰 의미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최대한 많은 학생과 학교들이 참여해서 저희와 같은 경험을 또 했으면 좋겠고요. 이 경험을 토대로 또 성장할 수 있고 또 진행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의회 화이팅!
경기도의회 화이팅!
저희 청소년들이 더욱더 발언권을 많이 얻어서 이번 활동에 참여한다면 더욱더 다채롭고 즐겁고 의미 있는 활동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기도의회 화이팅!